첫째, 오늘 검찰총장이 증인으로 출석 안 했는데 자리를 마련해서 빈자리를 만들어 주세요. 이건 위원장님이 잘못하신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그 수석 전문위원이 좀 전에 정회 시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검찰총장 불출석 문제가 어저께 통보가 왔는데 위원장께서 이거를 간사한테만 주라 했다. 그리고 다른 의원들한테는 어, 주지 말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여기에 대해서 위원장님에 대한 입장 표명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어, 검찰총장이 지금 왜 못 나오느냐. 검찰의 대면 보고 조사를 박근혜 대통령이 거부하고 국민의 부름인 국회 출석을 검찰총장이 거부하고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검찰이 어느 정도로 지금 기강이 해이해졌느냐. 첫째, 검찰총장의 그 특수활동비가 현금으로 인출돼서 청와대 민정비서관으로 건네졌다. 이것을 취재하고 있는 언론사가 있고요. 두 번째, 지금 이창재 법무부 차관도 지금 자리에 안 계신데요. 완전히 엉망입니다. 엉망. 네. 지금 우병우, 김기춘 왜 수사를 못하느냐. 우병우 수석은요. 제가 오늘 이, 지금 이창재 차관 지금 안 계신데 지금 미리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효성그룹 형제, 형제의 난 당시에 동생 조현문 전 부사장 변론을 맡고 이억을 받았습니다. 자문료로. 이것이 아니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자, 이것이 그 변호사로서 수임계를 썼는지, 그다음에 여기에 관한 신고가 제대로 됐는지 이런 부분 검찰이 다 알고 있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그런데 검찰이 알고 있으면서 지금 수사를 안 하는 거고, 어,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지금 검찰이 수사를 봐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찰총장이 지금 못 나오는 겁니다. 국회에. 또 정윤회 사건과 관련해서 정윤회 사건을 찌라시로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바로 지금 검찰총장입니다. 책임이 있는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회에 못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께서는 분명한 어, 입장 표명이 있으셔야 되고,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그 입, 위원장님의 그 태도가 없으시면 저희는 위원장님을 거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양당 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위원회 위원들이 위원장님과 양당 간사 바꿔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국민들이 국정조사에 대해서 얼마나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엉터리로 국정조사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문제.
아, 자, 의사진행 발언 아니시면은 나중에 질의 시간을 활용해 주십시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의사진행 발언, 아니요, 의사진행 발언이라니까요. 왜냐하면 이 보고 자체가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발표할 때 박근혜 대통령이 공범이다라는 것을 수없이 얘기했는데 여기엔 단 한 줄도 없어요. 그런 말이.
자, 지금 박영선,
이거는 분명히 뭐가 이게, 이게 보고 자체가 잘못된 거죠.
자, 예, 수고했습니다.
보고 자체가. 네. 이 보고 자체가 엉터리예요.
자, 다음은 그 다음에 김한정 의원님, 도종환 의원님.
오늘 이 보고서가 기록에 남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보고서가 첫째 엉터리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지정했던, 지적했던 것처럼 법무부 대검찰청 어, 최순실 등 관련 의혹 사건 수사 현황 보면 박근혜 대통령의 공모 부분에 대한 것이 단 한 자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두 번째는 하태경 의원님이 지적하신 매우 중요한 증거자료인 정호성 관련 부분의 녹음 파일 부분도 전혀 기재가 돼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녹음 파일이 몇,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것을 기록을 해서 수정 보고서를 제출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과거에 검찰이 이러한 녹음 파일과 같은 증거 자료를 스스로 지워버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최재경 지금 민정수석 당시에 그랬죠. 지금 민정수석이 중수부장으로 있었을 때. 그래서 이 녹음 파일이 도대체 몇 개가 있는지 이거 기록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국민연금공단과 관련된 업무 보고에서도 어, 서울고법에서 재판에 패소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런 거에 관한 게 전혀 하나도 없어요. 여기 지금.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은 부당했다라는 서울고법 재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법에 이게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이거 기록해서 업무 보고 이거 수정해서 해주시고요. 국민연금에 어, 오늘 증인으로 나오신, 나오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유상현 어, 대체투자실장 지금 어느 자리에 계시죠? 지금 계신가요?
저 뒤에 팔로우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신승엽 리스크 관리팀장 계십니까? 예. 그다음에 어, 한정우 주식운영실장 이분은 어디로 딴 데로 가셨습니까? 그다음에 최준규 리서치팀장 나와 계신가요?
예.
예. 이 한중, 한정우 이분은 지금 어디 가 계시죠?
자,
아니, 이건 좀 확인해야 됩니다.
아, 그냥 요청만 하세요.
예.
그렇게 요청하시고 지금 하기는 나중에 본인 질의 시간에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증인, 아니, 증인으로 나오셔야 되는 분이거든요.
자, 정인 위원장이 발언 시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자, 박영선 의원은 자료 제출 요청 마쳤죠? 예.
아, 그래서 그거 제출해 주시고요.
예.
이 한정우 당, 주, 주식운용실장 이분이 오늘 나오셔야 되는 분이니까 나오시도록 해주세요, 위원장님.
예, 잘하겠습니다. 다음은 예. 김한정 의원님.
검찰총장 출석건에 대해서 보고해 주시고요.
네.
오후에 안 나오실 거면 오일날 그 추가 기관 증인 그거 의결해 주세요. 네. 그렇지 않으면 저희도 위원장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예, 제가 질의하기 전에 유상현 대체투자실장, 신승엽 리스크관리팀장 이 앞으로 좀 두 분 나와 주시죠. 네. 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이창재 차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효성 사건, 형제의 난, 이거 알고 계시죠?
예, 효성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이게 처음에 형사부에 배당됐다가 특수부로 바뀌었죠.
조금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예.
네, 바로 그 시점이 우병우 변호사에서 우병우 민정비서관으로 옮겨간 직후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억이 건네졌거든요. 이거는 당연히 확인하고 당연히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억이 건네졌다는 게 어떤,
우병우, 우병우 변호사에게.
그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확인하고 알려주세요. 다음에. 어, 검찰총장의 특수활동비가 현금으로 인출돼서 어, 청와대 민정비서관에게 건네졌다. 이게 우병우 민정비서관 시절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거 조사하시겠습니까?
그 부분은 제가 오전에 잠깐 자리에 없을 때 위원님이 언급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보고, 예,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보고받았습니다.
사실이 아니라 그러겠죠. 그러니까 조사를 해보시라 이거, 이겁니다. 네?
근데 이 부분은 저희 특활비 관리 메커니즘이 굉장히 엄격하기 때문에
조사, 조사를 해보시고요. 보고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보고해 주세요. 그러니까 엄격하고 어쩌고 간에 특활비, 특활비를 현금으로 해서 민정비서관에게 전달했다고 이야기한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조사해보시고 보고해 주세요.
예, 하여튼 그런 일이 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당연히 없어야지 그게 정상적인 나라죠. 그리고 정상적인 검찰이고요.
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예.
자, 다음에 정재영 팀장에게 질의할게요. 이재용 회장하고 만날 때 배석했죠? 네, 크게 얘기해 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그 자리에서 무슨 얘기가 오갔습니까?
아, 일단 그 합병 비율이 변경 가능한지 문의를 했었고요.
국민연금에서요.
예, 그렇습니다.
누구에게 무-, 질문을 한 겁니까?
어, 그게 꼭 당사자를 딱 사 대, 사 대 사의 미팅이었기 때문에 누구한테 지정을 하면서 질문을 하지 않았고 전반적으로 저희 요청사항을 쪽 회사, 상대편 회사한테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가 대답했습니까? 그러면?
아, 그것은 그 아마 그 김종준 사장님께서 답변하신 것 같았습니다.
합병, 합병 비율을 고쳐달라. 국민연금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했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랬더니 뭐라고 삼성에서 답변하던가요?
어, 이 합병 비율이 이미 발, 그 결정이 돼서 외부에 발표됐기 때문에 제일모직 주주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사후적으로 합병 비율을 바꾸게 되면은 그 제일모직 주주의 입, 그한테 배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런 문제가 있어서 쉽지 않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러면 국민연금 측에서는 삼성물산 주주는 배임에 해당되지 않냐 바로 이렇게 질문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문제를 따졌습니까?
어, 일단은 저희는 주, 그, 합, 그 합병 비율 변경에 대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합병 비율 변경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는 거는 국민연금 스스로가 이게 합병 비율에 문제가 있다고 문제의식이 있어서 갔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렇죠?
그 합병 비율 우리 저희 내부 분석에 의하면요. 그 일단 삼성물산 주주에게 약간 불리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수정해 줄 수 있나 요청을 드린 사안입니다.
근데 수정했는데 그쪽에서 못하겠다고 했, 했, 답변을 그렇게 지금 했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이 왜 여기 찬성했습니까?
아, 저희한테 주어진 것은 그 합병안을 받던지 아니면 합병안에 반대하는 안입니다. 그 합병안에 대한 그 최종 의사 결정은 투자위원회에서 결정을 할 수 있고 그 현장에 간 있는 사람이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누가 결정했습니까, 이것을?
아, 투자위원회에서 결정을 했습니다.
투자위원회에서 결정을 했는데 그럼 투자위원회의 그 회의록은 지금 다 나와 있고 투자위원회에서도 그 회의록 자체를 보면 여기에 대해서 국민연금에서 전체가 다 찬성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왜, 왜 이것이 찬성이 됐습니까?
아, 저희 내부적 규정에 의하면 투자위원회는 출석위원 과반수 이상의 찬성인 경우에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열두 명의 위원이 참석하여서 여덟 명이 찬성이 돼서 그 안건은 찬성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거 녹취록이 있습니까?
어, 관-, 녹취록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그 속기를 하-, 그 하는 게 아니고 원래 담당자가 그 서기가 한 명이 적고 있기 때문에 그 녹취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제가 직접적으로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처음에는 이 부분이 문제가 있다고 그래서 이재용 회장을 만나러 갔다가 갑자기 찬성하게 된 그거를 밝혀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국정조사에서. 그렇죠? 그리고 삼성 측에서 제일모직 주주한테는 배임이 되고 그럼 삼성물산 주주는 바보입니까?
그,
이게 국민, 국민연금이라는 데가 전문 투자기관 아니에요. 그리고 엄격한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국민들의 노후 자금을 관리하는 데잖아요. 근데 국민들의 노후 자금을 이런 식으로 엉터리로 그리고 특정 재벌 기업이 이렇게 도둑질해가도 되는 거예요?
그 위원들이 개별적으로 판단한 사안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위원들이 판단한 그 근저에는 저희 합병 시너지가 시너지인지 미래가치 증가분이 있어서 당장은 손해보더라도 장기적으로 삼성물산 주주에게.
장기적으로라는 대답은 있을 수 없는 것이고요. 연금이라는 것은 그때그때 기계적으로 이것을 적용하지 않으면 국민들의 돈이 도둑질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답변 자체에 모순이 있는 거예요. 다른 나라 국민연금이 이렇게 합니까? 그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두 분 여기 나와 계시라는 분 어디 가셨죠?
네, 지금 여기 있습니다. 네.
네. 핸드폰 좀 꺼내보시겠어요? 핸드폰 언제 바꾸셨어요?
핸드폰은 그 저는 어, 지난 이십삼 일 날 검찰 압수수색으로 당시 그 투자위원회 참석했던 실장들이 전부 다 그때 다 제출, 압수수색으로 제출을 했고 지금은 이제 임시로 쓰고 있습니다.
그 직전에 핸드폰을 바꾸셨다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검, 검찰 압수수색 들어오기, 다, 들어오기 직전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새 핸드폰을 검찰에 내셨다면서요?
그리고 이전에 있던 핸드폰도 그것도 같이 제출을 했습니다.
이쪽에 계신 분은요?
네. 저는 휴대폰이 좀 고장이 좀 생겨가지고 바꿨었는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짜 핸드폰을 검찰에 제출하시고 과거에 쓰던 핸드폰을 제출 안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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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제보가 들어왔어요.
예.
그 고장난 핸드폰 지금 어디 있습니까?
고장난 휴대폰은 버렸습니다. 저는.
어디다 버리셨습니까?
집에 와서 버렸는데, 집에 와서 버렸습니다.
네? 집에, 집에 가서 버렸다고요?
예, 예, 예.
집에 어디다 버리셨어요?
아니, 집에 와서 쓰- 쓰레기통에 분리봉투한데 넣었, 예.
쓰레기통에, 보통 사람들이 핸드폰을 쓰레기통에 버리나요?
아니, 그게 휴대폰이 고장이 나서, 거기에서, 예.
아, 휴대폰이 고장나서 핸드폰을 쓰레기통에 일반적으로 버려요? 자, 지금 검찰의 압수수색이라는 게 얼마나 엉터리인지를 지금 입증하는 사람 이 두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검찰이 우병우 수석 핸드폰, 그 공, 저, 텅 빈 핸드폰 가져가듯이 국민연금공단도 핸드폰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그것도 투자 전문 투자위원회에 있었던 사람들 압수수색을 다 했는데 사전에 다 노티스 해주고 저런 식으로 해갖고 다 엉터리 핸드폰을 다 걷어간 거예요. 이창재 차관님 할 말, 할 말 없으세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검찰이 엄정한 의지를 갖고 하고 있다는 거는 믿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엄정한 의지를 어떻게 가져갑니까?
근데 다만 좀 양해를, 저 이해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압수수색을 하려면은 어느 정도 소명이 돼서 영장을 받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압수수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어, 이런 일은 항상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걸 저희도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박영.
두 분, 국민연금공단은 첫째, 증거인멸을 집단적으로 한 집단입니다. 두 분이 책임지셔야죠.
이렇게 집단적으로 증거인멸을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지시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아까 그 저 핸드폰 때 말씀
네.
뭐 상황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상황 파악할 일은 아니고요. 두 분 다 사표 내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형표 이사장하고 두 분의 공통점은 다 낙하산 인사라는 문제고요. 문형표 이사장은 뭐 다 아시겠지만 장관 메르스 사태에 책임지고 물러난 장관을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에다가 앉힐 정도면 이거는 뭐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상식 아닌가요? 자, 안종범 수석하고는 언제부터 아셨습니까?
뭐 제가 장관 전에 학계에서도 같이 활동을 했습니다.
누가 소개해줬죠?
뭐 같은 학계에서 같이 그 재정학계에서 같이 그 활동 그렇지 않습니다.
정기택이라는 분이 소개해줬죠? 그러면요.
정기택 교수는 네, 정기택 교수도 잘 압니다만 안종범 교수하고는 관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첫째, 그 한겨레 신문의 보건복지부 관계자의 그 멘트도 보면 어, 문형표 이사장한테 안종범 수석이 전화 걸어갖고 이 국민연금 삼성 문제 처리하라고 그렇게 증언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부인을 하시던데 저는 홍완선, 아니 저 문형표, 강면욱 이 두 분 다 제가 보기엔 지금 이런 사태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나셔야 되고요.
네.
더군다나 강면욱 이분은 경력 점수 지원자 열여덟 명 중에 구 등 하신 분이 되셨어요. 안종범 수석하고 학교 선후배 관계시죠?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국민연금공단이라는 것이 정말 우리 서민들의 에, 그 정말 피땀 어린 돈을 꼬박꼬박 저축해서 노후 자금을 관리하는 곳인데 재벌 회사한테 도둑질 시키고 또 이사장이라는 분, 본부장이라는 분 다 낙하산 인사로 안종범 내지는 최경환 뭐 장관 친구 이런 사람들 앉아가지고 하고 증거인멸 집단적으로 하고 이거 책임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낙하산 인사라고 말씀을 뭐 제가 제 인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 아니겠습니다만 저는 뭐 평생 연금 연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전문성이 인정받아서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그런 전문성 가진 분이 이사장님 한 분일까요?
예, 그리고
더군다나 메르스 사태에 책임지고 물러난 사람이 무슨 동아줄이 있어서 거기 이사장으로 갑니까? 이거 자체가 저 잘못됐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빚어지고 있는 국민연금공단에서 빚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들, 증거인멸에 관한 책임, 그다음에 재벌회사를 위한 국민연금의 결정, 이런 것들 자체로만 해도 저는 그 두 분은 사퇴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최주리라는 분 아시죠?
모릅니다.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 시절에 일어났던 일인데요.
잘 기억이 안 납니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왜 기억이 안 날까요? 본인이 직접 검토를 했는데 이 최주리라는 분이 지금 보건복지부 이 의료계의 또 하나의 최주, 최순실이더만요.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 시월 이일 날 청와대 오찬에서 혈액 검사를 실시하려고 해도 한의사에게는 그런 권한이 없다. 규제 풀어달라. 이렇게 건의해가지고 이게 규제가 풀렸잖아요. 근데 이거 규제 풀어준 사람이 바로 문형표 이사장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K-뷰티 센터를 운영하고 있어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뭐 메디칼 팔레스를 설립하고 형태가 너무 똑같아요. 이게 지금. 이게 이 최순실과 최주리라는 사람의 관계와 관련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드러난 이 여러 가지 의료계와 관련된 모든 상황과 봤을 때 최주리라는 사람과 문형표 이사장의 관계, 그다음에 여기에 또 이천십사 년 일월 달에 중소기업 대표로 박근혜 대통령하고 인도 순방 동행을 해요. 근데 대부분 다 이런 무슨 경제사절단 이름으로 동행한 사람들이 다 사고치잖아요, 지금 거의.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문형표 이사장이 모른다고 합니까? 본인이 이걸 다, 다 해줘, 해줘놓고?
제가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전의 일에 대해서 제가 좀 모르고 있습니다.
그 이전의 일이 아닌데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육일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바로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 시절에. 첫째, 오늘 검찰총장이 증인으로 출석 안 했는데 자리를 마련해서 빈자리를 만들어 주세요. 이건 위원장님이 잘못하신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그 수석 전문위원이 좀 전에 정회 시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검찰총장 불출석 문제가 어저께 통보가 왔는데 위원장께서 이거를 간사한테만 주라 했다. 그리고 다른 의원들한테는 어, 주지 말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여기에 대해서 위원장님에 대한 입장 표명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어, 검찰총장이 지금 왜 못 나오느냐. 검찰의 대면 보고 조사를 박근혜 대통령이 거부하고 국민의 부름인 국회 출석을 검찰총장이 거부하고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선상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검찰이 어느 정도로 지금 기강이 해이해졌느냐. 첫째, 검찰총장의 그 특수활동비가 현금으로 인출돼서 청와대 민정비서관으로 건네졌다. 이것을 취재하고 있는 언론사가 있고요. 두 번째, 지금 이창재 법무부 차관도 지금 자리에 안 계신데요. 완전히 엉망입니다. 엉망. 네.
지금 우병우, 김기춘 왜 수사를 못하느냐? 우병우 수석은요. 제가 오늘 이, 지금 이창재 차관 지금 안 계신데 지금 미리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효성그룹 형제, 형제의 난 당시에 동생 조현문 전 부사장 변론을 맡고 이억을 받았습니다. 자문료로. 이것이 아니 이거 의사진행 발언입니다. 자, 이것이 그 변호사로서 수임계를 썼는지, 그다음에 여기에 관한 신고가 제대로 됐는지 이런 부분 검찰이 다 알고 있습니다.
마무리해 주세요.
그런데 검찰이 알고 있으면서 지금 수사를 안 하는 거고, 어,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지금 검찰이 수사를 봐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검찰총장이 지금 못 나오는 겁니다. 국회에. 또 정윤회 사건과 관련해서 정윤회 사건을 찌라시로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장이 바로 지금 검찰총장입니다. 책임이 있는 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회에 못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께서는 분명한 어, 입장 표명이 있으셔야 되고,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한 정확한 그 입, 위원장님의 그 태도가 없으시면 저희는 위원장님을 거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양당 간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든지 위원회 위원들이 위원장님과 양당 간사 바꿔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국민들이 국정조사에 대해서 얼마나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엉터리로 국정조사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오늘 나오셔야 되는 분이니까 나오시도록 해주세요, 위원장님.
예, 잘하겠습니다. 다음은 예. 김한정 의원님.
검찰총장 출석건에 대해서 보고해 주시고요.
네.
오후에 안 나오실 거면 오일날 그 추가 기관 증인 그거 의결해 주세요. 네. 그렇지 않으면 저희도 위원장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네.
예. 예, 제가 질의하기 전에 유상현 대체투자실장, 신승엽 리스크관리팀장 이 앞으로 좀 두 분 나와 주시죠. 네. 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이창재 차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효성 사건, 형제의 난, 이거 알고 계시죠?
예, 효성 사건에 대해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이게 처음에 형사부에 배당됐다가 특수부로 바뀌었죠.
조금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하긴 한데 그랬던 것 같기도 합니다. 예.
네, 바로 그 시점이 우병우 변호사에서 우병우 민정비서관으로 옮겨간 직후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관련해서 이억이 건네졌거든요. 이거는 당연히 확인하고 당연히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억이 건네졌다는 게 어떤,
우병우, 우병우 변호사에게.
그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확인하고 수-, 알려주세요. 다음에 어, 검찰총장의 특수활동비가 현금으로 인출돼서 어, 청와대 민정비서관에게 건네졌다. 이게 우병우 민정비서관 시절이요. 그다음에 국민연금공단과 관련된 업무 보고에서도 어, 서울고법에서 재판에 패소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런 거에 관한 게 전혀 하나도 없어요. 여기 지금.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의 합병은 부당했다라는 서울고법 재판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법에 이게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이거 기록해서 업무 보고 이거 수정해서 해주시고요. 국민연금에 어, 오늘 증인으로 나오신, 나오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 유상현 어, 대체투자실장 지금 어느 자리에 계시죠? 지금 계신가요?
저 뒤에 볼록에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신승엽 리스크관리팀장 계십니까? 예. 그다음에 어, 한정우 주식운영실장 이분은 어디로 딴 데로 가셨습니까? 그다음에 최준규 리서치팀장 나와 계신가요?
예.
예. 이 한중, 한정우 이분은 지금 어디 가 계시죠?
자,
아니, 이건 좀 확인해야 됩니다.
아이, 그럼 요청만 하세요.
예.
그렇게 요청하시고 지금 하기는 나중에 본인 질의 시간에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 그래서 그러니까 즈-, 증인, 아니, 증인으로 나오셔야 되는 분이거든요.
자, 정인 위원장이 발언 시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자, 박영선 의원은 자료 제출 요청 마쳤죠? 예.
아, 그래서 그거 제출해 주시고요.
예.
이 한정우 당, 주, 주식운용실장 이분이 오늘 문제.
아, 자, 의사 진행 발언 아니시면은 나중에 질의 시간을 활용해 주십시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의사진행 발언이죠. 아니요, 의사진행 발언이라니까요. 왜냐하면 이 보고 자체가 그 서울중앙지검에서 발표할 때 박근혜 대통령이 공범이다라는 것을 수없이 얘기했는데 여기엔 단 한 줄도 없어요. 그런 말이.
자, 지금 박영선,
이거는 분명히 뭐가 이게, 이게 보고 자체가 잘못된 거죠.
자, 예, 수고했습니다.
보고 자체가. 네. 이 보고 자체가 엉터리예요.
자, 다음은 그 다음에 김한정 의원님, 도종환 의원님.
오늘 이 보고서가 기록에 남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보고서가 첫째 엉터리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지정했던, 지적했던 것처럼 법무부 대검찰청, 어, 최순실 등 관련 의혹 사건 수사 현황 보면 박근혜 대통령의 공모 부분에 대한 것이 단 한 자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두 번째는 하태경 의원님이 지적하신 매우 중요한 증거자료인 정호성 관련 부분의 녹음 파일 부분도 전혀 기재가 돼 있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녹음 파일이 몇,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것을 기록을 해서 수정 보고서를 제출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과거에 검찰이 이러한 녹음 파일과 같은 증거 자료를 스스로 지워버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 예, 최재경 지금 민정수석 당시에 그랬죠. 지금 민정수석이 중수부장으로 있었을 때. 그래서 이 녹음 파일이 도대체 몇 개가 있는지 이거 기록해서 제출해 주시고.